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거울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박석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습니다.
네, 찬미 예수님. 오랜만에 이 성전에서 미사를 하니까 감격스럽네요. 네? 여러분, 감격이라는 말 알아요? 감격? 배워봐서 감격? 네, 감격과 감동은 다르다고 생각해요. 감격은 격하게 느껴지는 거고, 거의 3년 거의 되는 것 같아요. 그죠? 20년에 이제 코로나가 오고, 그 와중에도 이제 온라인으로 우리가 공부도 하고, 아무리 코로나가 와도 한글 학교는 멈추지 않았죠. 저는 여러분들 코로나 시기에 우리 모두가 잘 견뎌냈고 지금도 진행 중이긴 하지만 이제서 코로나 후유증이 나타납니다. 지금 많은 분야에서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또 염려하고 또 코로나 이전처럼 되기는 쉽지 않지만 코로나 이전이 우리의 목표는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는 어쩌면 코로나를 통해서 더 지구다운 지구, 사람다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같아요. 그걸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소리인지 못 알아들을 수 있겠지만 <laughs> 나도 몰라 무슨 말인지. <laughs> 근데 분명한 것은요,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지금 이 순간만 행복하시면 돼. 우리 사실은 학생들은 그렇게 행복한데 학생들 아닌 분들이 지금 이 순간 걱정이 많으실 거야. 여러분도 크면 그렇게 될 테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난 여러분들한테 물론 졸업생들뿐만 아니라 한글학교 다니는 여러 학생들에게 소위 말하는 교장으로서 여러분들께 나눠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이 한글 학교라고 하는 한자는 한글, 이게 한국의 언어 아니겠어요? 한글인데 이 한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크다는 뜻도 있고요. 또 하나라는 뜻도 있어요. 모든 면에 한국은 한 가지 의미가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가 합쳐 있는 게 그래서 복잡해. 한국말 배우기가 너무 복잡해. 우리 마음도 두 가지, 세 가지 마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한글을 통해서 크고 하나 되는 마음을 가지면 좋겠다 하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오늘 우리가 들은 복음은 소금이 되고 빛이 되라고 했는데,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건 같은 의미예요. 소금은 뭐예요? 요즘으로 보면 냉장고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식이 썩지 않도록 하는 거죠. 내가 소금이 되라는 것은 이 세상이 썩지 않도록 내가 소금 역할을 하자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떤 뜻인지 모를 수 있지만 한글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고 여러분들이 한글로 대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너희는 빛이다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둠을 비추는 게 빛이지 어둠 빛 자체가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어두운 곳에 비추면 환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두 개 다 내가 소금이 되고 빛이 된다는 것은 부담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의 내가 나로 살아가는 것을 얘기한다는 거죠. 참 어렵죠? 예. 뒤에 있는 어른분들은 끄떡끄떡 할 텐데 앞에 어린이들은 째려보네. <laughs> 근데 여러분들은 왜 이렇게 조용해요? 이렇게 조용한 사람도 두 개 중에 하나인데 아프지 않으면 누가 체크하는 건 아니죠? <laughs> 저는 성당에서 괜찮아 떠들어도 괜찮아요. 거룩한 것이 뭐예요? 거북한 것이 아닌 것이 거룩한 거예요. 그렇다고 뭐 놀이터처럼 뛰어놀으라는 건 아닌데 마음으로 뛰어노는 데가 성당입니다, 여러분들.
적재적소에서, 그렇죠? 여기서도 빛의 역할을 하면 되고 여기서도 소금의 역할을 하면 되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한글, 한국의 글, 한국의 언어, 이 한자에 대해서 한 두 가지 뜻이 있다고 그랬죠? 크지만 하나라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너무 작게 다 부서져 버리는 현실들이 우리 현실들이 많아요. 큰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작은 것 때문에 다 갈라져. 이게 우리의 현실이다. 근데 본래는 한이라고 했을 때 한은 크고 하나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서 왔다고 학자들은 하늘에서 왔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하늘을 믿고 사는 사람이에요. 하늘. 하늘을 믿는 민족은 우리 한국밖에 없어요. 하늘을 믿는다. 그래서 하늘을 믿으니까 하늘에다가 하늘님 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이제 숙제를, 문제를 한번 내보겠다. 하늘에다가 인격적인 님을 붙이면 어떻게 발음하죠? 하늘님이라고 해야 돼? 예를 들어서 옆에 있는 그 여러분들이 여기 딸들이 있잖아요. 딸? 어느 딸을 존칭을 하려면 어떻게 해? 딸님 그러나? 뭐라 그래? 따님이라고 그래요. 따님. 아들이 있으면 아들님 그럽니까? 뭐라 그래? 리을자 빼잖아. 그래서 아드님이라고 하잖아. 마찬가지예요. 하늘을 인격적으로 호칭하는 것은 리을을 빼고 하면 어떻게 돼? 하늘님이야? 어떻게 돼? 하느님 되는 거예요. 이거 문법도 문법이지만 본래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 언어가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사람에게도 존칭하는 말로 아드님, 따님 하듯이 하늘을 믿고 있는 한국 사람들은 하느님 하는 거예요. 개신교에서 하나님은 특별한 경우니까 인정해주면 돼요. 막 맞냐 틀리나 쓸데없는 에너지 소비하지 맙시다. 그러나 한국 사람의 원형은 하늘을 섬기고 하늘을 존중하는 호칭이 하느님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늘을 믿고 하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한국 사람들의 가장 하나가 되는 것, 아까 한이라는 건 하나가 되고 크다 그랬죠? 그 어떤 걸까? 우리 몸으로 보면, 우리 몸으로. 하나가 되는 것은요, 몸은 여러분 각 개별적인 그런 개체, 독립적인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하느님 마음, 하늘 마음을 닮은 것이 모든 한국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얼굴 형태는 다르고 몸은 다르지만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한국 사람들은 하나고 큰 거예요. 그래서 마음 다치면은 아주 힘들어 이게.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변덕이에요, 변덕. 왔다 갔다 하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거. 근데 사실 일본에서는요, 변덕을 좋아해요. 여기도 그렇잖아요. 우리는 좋고 나쁜 게 아니라 그 지역의 특색이 있는데 여기는요, 따져봐가지고 직장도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그게 자연스러운 일이야. 한국은 움직이면 되게 뭐라 그래요. 왜? 그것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한 마음이라고 하는 그런 하나의 마음을 존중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적인 측면이 일어나는 거라는 말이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얼굴도 다르고 몸도 다르지만 마음은 하나다. 이게 어디서 왔냐? 하느님의 마음에서 왔다. 그 하느님의 마음은 바로 우리 마음하고 똑같다. 그러니 한글이라고 하는 언어는 마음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마음으로 이해를. 마음으로 와닿지 않으면 한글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년 동안 한글 학교에서 한글을 배우면서 여러분들 자기 자신의 마음뿐만 아니라 친구들의 마음까지 이렇게 알아주는 그런 방식의 중요한 가치가 있다는 말씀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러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내가 어떤 형태로 마음이 존재하느냐, 있느냐 알 수가 있어야 되겠죠. 하나의 마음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하나의 마음은요, 큰 마음과 하나의 마음은 경쟁하지 않아요. 싸우지 않아요. 그리고 시기 질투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무로 비유를 한다면 한번 문제 내볼까요, 여기서? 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 큰 마음과 말씀드렸던 정말 그 하나의 마음은 나무로 비유한다면 어느 부위일까? 아는 분? 이따가 내가 상을 줄지 안 줄지 모르지만, 손든 우리 어딜까? 어? 뭐래? 와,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생각해낸 거예요? 와, 놀랍다. 와서 강론 좀 해봐. <laughs> 맞아요. 뿌리예요, 뿌리. 뿌리는 나무로 치면은 마음, 우리 한국 사람들의 마음은 나무로 치면 뿌리가 바로 마음이에요. 근데 외적으로 보면 그 설명에 좀 했겠지만 약간 왜 뿌리일까? 뿌리는 잘 맞췄는데 뿌리라는 설명을 혹시 해줄 수 있겠어요? 선생님이 통역 좀 해주세요, 나한테. 뭐래?
시간은 지켜야 돼. <laughs> 네.
나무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기도 해서 그런.
아, 중요한 건 이파리도 중요한데. 예. <laughs> 그래, 잘했어요. 외적으로 보기에는요, 겉으로 보기에는 뿌리는 안 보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보여요? 마음은 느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 각자가 안 보이는 그 마음을 느끼는 것은 분명히 있는 나무의 뿌리인 거예요. 근데 어떤 나라에서는 이 마음을 잎으로 생각돼. 잎이 마음이다. 왜? 잎이 아름답잖아. 어떤 데는 열매라고 그래, 열매. 너무 아름답고 또 뿌리는 보이진 않지만 어쨌거나 캐보면 좀 잘생긴 것도 아니요. 그죠? 그 뿌리가 마음이라니 좀 그래. 그래서 어떤 나라에서는 우리 마음은 잎이고 열매라고 그래. 그래서 잎끼리 서로 경쟁해. 열매끼리 서로 경쟁해요. 내 열매가 크니, 눈 크니. 이게 보이는 것에서 경쟁과 시기 질투와 모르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 많아요. 여러분들은 한국 사람의 이 큰 마음과 하나 되는 마음으로 한글을 계속 공부하고 또 이해하는 그런 우리 한글학교 학생과 졸업생이 되기를 바라고, 그 방법은 바로 소금의 역할을 하는데 충분히 여러분 한글을 이렇게 적용하고 이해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비추는 거. 말도 비추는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어둡게 하는 말 우리가 마음 아프잖아. 그죠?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은 또 이곳이 한글학교는 우리 성당에서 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당연히 한글학교 학생들과 선생님들과 학부모들은 당연히 성당에서 하는 한글학교의 정신과 그 소위 얘기하는 지향, 이거를 존중해 주면서 결국 한글로 우리가 이런 끊임없는 삶의 원동력이 되는 것은 성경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 한글로 된 거를 좀 지속적으로 읽어줬으면 좋겠어요. 영어는 잘하니까 한국말로 된 거 대조해서 읽을 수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빛과 소금으로, 그리고 큰 마음과 안 보이는 뿌리 같은 하나된 마음을 하기 위해서는 너무 열매와 잎만 바라보지 말고 성경 말씀을 한글로 하나씩 이렇게 읽어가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기회가 되면 나도 그런 그 목표도 있는데 우리 한글 학교에 성경반도 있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한글로 배우는 거죠. 성경반 예를 들어서.
뭐 종교 관계없죠. 성경은 베스트셀러 아닙니까? 전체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게 성경책이에요. 인문학책 중에. 그렇죠? 그런 부분들도 생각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살아보니까 학생 때가 제일 피곤한 것 같지만 이렇게 나이 들으면 그때가 제일 좋았다고. 뒤에 엄마 아빠 봐봐. 지금은 조금 여러분이 행복한 얼굴로 하고 계시지, 그죠? 예. 근데 엄청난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는 여러분께 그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끝으로 한국의 이 한자를 말하는 이 한은 마음, 큰 마음과 하나 되는 마음을 얘기하는데, 바로 이것은 오늘 제1독서에서 얘기한 지식의 근원이 바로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런데 지식의 근원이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거라고 했는데 거기에 한 가지를 더 덧붙이고 싶어요. 지혜로 살아가기를 바란다. 지혜는 지식을 포함해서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것이고, 지식은 머리에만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뜻인지 이제 나중에 커가면 알 거예요. 우리는 지식인도 중요해. 그러나 지식인보다는 지혜인이 되면 좋겠다. 그 지혜인이 한글처럼 크고 하나 되는 마음으로 이해심이 넓어야 돼요. 여러분들은 학생이고 하니까 암기력은 대단하잖아. 그죠? 암기력. 응? 나이 들면 암기력은 떨어져. 저도 가물가물해. 금방 이쪽에서 저쪽 가다가 내가 왜 이쪽에 왔지? 기억이 안 나. 그런데 나이 들면 더 중요한 것은 뭐냐? 기억력은 떨어져도 이해력은 깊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지식 너무 중요해요. 그러나 이 지식으로만 남는다면 지구는 아마 사라졌을 거야. 바로 지혜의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지혜의 사람은 모든 배우는 것을 마음에 품고 살기를 바라고, 지식인으로 남는다면 머리에다 품을 수밖에 없어요. 마음에 품어서 살아가는 한글학교 학생들이 이겠죠. 저도 그렇게 믿고 있고, 졸업하고 계속 여러분들이 학업을 계속하면서 언젠가는 또 이 사회에서 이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할 말은 많지만 지금 다 눈치를 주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이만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또 함께 졸업하는 사람들, 또 우리 모든 학생들 방학 너무 좋잖아요. 그죠? 방학 너무 좋죠? 나는 방학이 없어. 엄마 아빠도 방학이 없어. 엄마 아빠 되지 마. <laughs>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합시다.